휴일인 오늘 구름 낀 가운데 이맘때 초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앞으로 한낮에 서울은 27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지만 일주일 넘게 예년 기온을 밑돌던 동쪽 지역은 대구가 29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오후 시간대에는 자외선과 오존도 강해지니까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서쪽 지역 곳곳은 평소보다 초미세먼지 농도가 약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차츰 해소가 되겠지만 다시 밤부터는 대기 정체로 인해 중서부 지역은 공기가 탁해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 서울은 먼지와 안개가 뒤엉킨 뿌연 연무가 끼어 있어 시야가 참 답답하고요. 그 밖에 전국 하늘에는 전반적으로 구름의 양이 많은 상태입니다. 오후 시간대에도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내일까지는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만큼 서해안과 남해안에서는 만조시의 침수 피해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27도, 광주와 전주 28도, 강릉 26도가 예상됩니다. 우리나라 월드컵 첫 경기가 있는 내일은 종일 맑겠고요. 경북 지방에서는 소나기가 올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